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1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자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부터 계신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빛으로 오셨지만 세상은 그 빛을 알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요한복음 1장 4절에서 5절. 오늘날 세상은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욕심, 불의, 거짓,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삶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붙잡아야 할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시대가 바로 이 말씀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회개하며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님의 뜻은 우리가 회개하고 준비된 신부처럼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고 지금도 살아계시며 다시 오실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빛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회개하고 믿음으로 굳게 서며 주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0장 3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분명합니다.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오늘도 믿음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며 회개와 믿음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